자, 여러분들 어, 스타 체험 공방 현장 투혼 참교육 한번 받고 가세요 라는 방에 들어왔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테란이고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이 참교육 받는 방이 맞나요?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확인했습니다. 참교육 전문 테란이라고요? 호마이갈라이 쌈장포. 잘 알겠습니다. 음. 참교육을 하는 전문 테란방에 들어왔습니다. 음, 음. 한번 참교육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죠? 예. 음흠. 투서플 barrack으로 봤네요. 예? 아니 다섯 시 같은 경우는 예? 다섯 시 같은 경우는 barracks factory, barrack factory를 막히는 맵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이렇게 투서플 barrack으로 막는 거는 상당히 오랜만인데요. 예? 상당히 오랜만입니다. 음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예? 이거 마삼포포 할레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음. 어, 신기한 조금 어, 스펙타클러 어, 포포 할레포인 것 같습니다. 감사 어, 둘이 음냐고. 음. 뭐 입고 막는 방식은 누구나 다르니까요, 그죠? 마린으로 정찰하는 거 이거 뭐 시라빨로 전틀 플레이 플레이 사빨로미 깔라밀라 깔라필라 폴라일러 뽀빠빠뽀포 할레포포 할레포. 예? 심지어 입구 안 막혔네요. 호마이 갈라일로 쌈장 로필 쌈장 로필 로필 노산덜 포 얀덜 포 포 할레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맞아? 예? 이 친구 정말 포 왜 이러는 에너 어, 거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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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포포 할레포. 예? 예? 아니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절 포포 할레포. 예? 이 친구 뭐 떨고 있습니까 지금 형들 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예? 형들! 요거 마린 한번 잡으러 갈까? 특수요원으로. 오바겠지? 오바 쌈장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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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파 로산덜 포포 할레포. 로크말삼이야. 나리 금나리 뿜냐 뿜냐 뿜냐. 조금 어 싼 것 같은데요. 음. probe를 먼저 잡으려고 하는 플레이 플레이 사팔로는 매우 매력적이었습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냐. 먹지 말아줘. 냐 냐. 음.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으니까요. 냐.
앞마당 먹지 마라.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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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포. 예? 이거 맞냐? 쓰리, 투, 원 스케라 플라이러 포얀덜 포. 감사드리고요. 흠냐리 흠냐리 뽐냐 뽐냐 뽐냐. 리버 나올 때 준비됐나요? 감사합니다. 딱 맞게 나왔네요. 탑승 준비 완료되고요. 감사. 음냐 드리드리 흠냐고. 아. 감사 러브 어 우리며 리버 추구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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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아. probe는 조금만 더 메이킹 필링 하기 전에 pylon 원 타우전드 지어놓고 나서 probe 딱 감사드리고요. 음. 최저가 당근 발로 중요합니다. 감사. 음냐들이 음냐 음냐고. 음. 리버에 한번 참교육 한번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실어버립니다. 감사. 음냐들이들이 음냐 음냐 음냐고. 예. Oh my god, 러 쌈장 로필 로필 러우산들 어 oh my godness 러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 이거나 먹어. 음냐 좋아요 포포 할래 어포. 감사. 음냐 드리드리드리 음냐 음냐 음냐고. 셔틀 소급됐습니다. 감사. 음냐 드리드리 쌈장 로필로 음냐 음냐리 흠냐리 흠냐리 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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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냐리 품냐. 예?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조금 어 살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정말 어 뽀뽀할래 포. 정신 조금만 차려줘요. 정신줄 놓쳐버리면 그냥 참교육 오질나게 당합니다. 감사. 음냐들이 드럽더보 야야. 흠냐리 흠냐리 뽐냐 탱크 감심 없다 삼발로 라라로로 뽀 롤로로 뽕삼뽀 얀돌포 야 흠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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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냐 품냐 오 품냐. 예? 어 조금만 자 그제 부탁 음냐 해요 음냐. 음. two reaver 가볼 수 있도록 하게 럽 어우 스미 스미 흠냐 흠냐리 품냐.
미네랄이 부족.
에너 투르크 리버 스탄 마. 그리고 조금만 더 메이킹 어 필크름 해주는 에너 모솔로 비걸 포포 할레포 팔로 입고 완전히 단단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음냐 드리드리 음냐 음냐 음냐고. 와. 단단히 참교육 아닙니까 형들 이거 뭐 형들 이거 마쌈 스펙타클로 에너 포크 얀들 oh my oh my oh my god. 파워까지 눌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음냐 드리드리 음냐고. probe는 조금만 더 메이킹 해주는 에너 모슬럽이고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음. 앞마당 쪽에 조금 탱크 있습니까? 잔여병력 이삼 플레이 플레이 말 좀 해줘. 줘, 줘.
감사 음냐 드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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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나 먹어 흠냐 삼장 포포포포포포 할래포 야 펑팔라이로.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감사 음냐 드리 드리 음냐고. 음. 아노 라이클리 포인트는 일단 올라가 어 주는 모슬로 러브이고 음냐. 프로브는 조금만 더 making a film요. 셔터 털었으면 다 타는데요. 냐. 리버는 다시 한번 압박 떠나가 음냐 주미라. 프로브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형들? 그러다 어 그러 그러 그러하다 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조금 쌀 것 같은데요 형들. 포포. 자르크제 부탁 음냐 드리 음냐 음냐 흠냐고. 형 여기 있습니까? 없습니까? 형들 이거 마쌈 스펙타클러 포포 할래포. 감사 음냐들이 러포 얀덜 포포 할래포. 조금 어 쌀 것 같은데요 형들. 태워줍니다. 감사 어 우리 음냐 음냐고. 그러면서 네르크서스 포포 할래 들어가 어 주는 어 머설러베어
인촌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Superpower seksaha.
예?
업그레이드 완료.
어 몬소리 스펙타클러 포포 호마이갈랄로 삐삐랄랄로 뽀빠랄로 뽕얄로 에너 뿌뿌라이꺼랄로 뽕담뽀라일로 뽀뽀뽀 할래 포얀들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 고급기술 들어갑니다. 고급기술 들어갈게요. 호마이갈랄로 삼장 포필로 필로 산덜포. 고급기술입니다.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야. 여러분들 방금 거는 여러분들 조금 고, 고급 기술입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예. 우리가 그죠? 예. 인초님께서 이천 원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방금 거는 조금 고급 기술이에요. 쉽게 들어가는 기술은 아닙니다. 음. 감사 음냐 드리 드리 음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유크리버가 완성이 됐고요. 에너 유크감이죠, 그죠? 파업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감사 어 우리고요. 허마이갈랄로 쌈장 로필로 음. 어 들어가 음냐 주는데요. 본진 쪽에 아마 초토화가 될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 어 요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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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입니다. 감사 음냐들이 들이 음냐 들어이걸로 서발로 삐따라 본발라일로 뽕삼포 얀돌포와우.
왜 노자 스타 보는 기분?
감사 어들이 어 음냐 어 고소라우 들어가줍니다. 파괴력이 음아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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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합니다. 감사 어 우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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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고 음냐. 감사드리고요. 음냐.
아이고 부산 수권님께서 천원 감사 음냐 드립니다. 감사 음냐 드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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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와우. 살짝 어 조금만 어 빼줄 수 있도록 하게 럽 어우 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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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냐 훔냐리 흠냐리 품냐. 조금 어 지려버린 것 같은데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예? 조금만 자크자크제를 부탁음냐들이 음냐 음냐 쌈장 포포 할래포. 커맨드 짓지 마라 음냐 저열포. Oh my god 라일로 음냐. 에너 리크 리크 리크보 조금만 더 뽑아주는 에너 머살러 어 에얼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조금 어 지려버리겠는데 음냐리 음냐리 품냐. 조금만 빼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교육 에너 전크문 테란씨 조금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신 너무나 이쁜 어 당크 당크 당크시나. 예? 조금 지려버리는 것 같은데요. 냠. 예? 조금 어 쌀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정말. 어. 탑승 수석 밟아줘요. 못하게 이렇게 없냐? 어. 이번엔 몇 리버입니까? 형들 팔 리버 이거 뭐 시라발루션이냐? 예? 들어가 어, 오시면 팔 리버가 대크기가 되고 있습니다. 참교육 테란. 그는 이 한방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 낙하산 드랍이 들어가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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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Oh my god 라이 삼당포입니다. 감사 음냐 느리느리 음냐고 들어갑니다. 음냐리 금냐리 뿜냐 음냐 음냐. 예. 에너 로크마이가 라일로 삼장 로피 로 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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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영러시가 들어올 줄은 조금 몰랐습니다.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은 판단을 하고 있는 우리의 참크 교육 에너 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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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란터포와. 조금만 어 자크제를 해줄 순 없는지 이 친구에게 공식적으로 요청합니다. 에너 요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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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총총총총총총총포. 예? 이거나 먹어 음냐 조열포. 감사 음냐 드립니다. 에너 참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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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 포포 할레포. 예? 어우 에너 시크즈 에너 탱크 포포 할레포. 프로브는 잡아 음냐 줍니다. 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 리크버 컨트롤 맞아본 적이 있나요 형들포? 맞아본 적이 있삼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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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파 로얀더야. 음냐 음냐리 음냐리 품냐 품냐 품냐.
있습니다.
어 조금 어 쌀 것 같은데요 형들포. 예? 에너 어 세크지.
오케이. Go go. 자, 여러분 이번에 진지하게 한다고 합니다. 저도 진지하게 할게요. 자, 여러분들 한 게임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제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체험 공방 현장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주종드립은 교육과정에 포함되어 있는 거냐고.
아이고야, 제이제이님께서 이천 원 감사합니다. 교육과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너 주종 드립은 과학이다. 과학이죠. 예. 상당히 유크감스러운 발언이죠. 에너 주종 드립. 참교육 전문 테란에서 주종 드립. 주종 드립은 사이언스다라는 것을 여실하게 보여준 분과 리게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지하게 한다고 했기 때문에 저도 진지하게 갑니다. 혹시 진지하게 하면 더 잘하시나요? 지려버려 음냐 주니 음냐 음냐 음냐고. 아. 음, 음. 어이가 없네. 음. 그것은 막말로 사크사크 인정포입니다. <laughs> 에너 에너 개크 같은 전클약포. 아. 극찬 감사 음냐들이 음냐고 감사리고 열퍼퍼 할레퍼. 조금 어 쌀 것 같은데요. 음. 흠냐리 흠냐리 흠냐. 정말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못 도망갑니다 이 친구야. 호호호. 못 도망가요. 야. 정말 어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음. 일단 어 라크박 들어가 어 주는 모습으로 바로분 됐다. 어 요크 말이니까요. 라이라이라이라로포 단단히 유크감스러운 모습이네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자, 진지하게 하면 어, 달, 상황이 달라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음냐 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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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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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솔.
예? 이거 마쌈 스펙타클로 포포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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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예? 감사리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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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일로 뽀뽀뽀뽀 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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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 감사리고요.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냐. 우리 연변에서는 이 정도 진지함 가지고는 진지함 축에도 못 낀다. 예? Oh my god, 라일로 땀당 로필 땀당 로필 로필 로단 더 로필 로단 한 마리만 붙여주냐 음냐 음냐리 음냐리 뿜냐 뿜냐 뿜냐. Oh my god 라일로 뿌뿌라이클라일로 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 어, 이 친구 조금 어 쌀 것 같은데요. 형들 포포할래 포포할래 포. Oh my god. 어, Oh my god. 어, 조금만 어 자르크제를 부탁음냐 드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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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고. Oh my god. Over도 안 죽었네요. Oh my god. <laughs> 감사 음냐 어 둘이 음냐고 감사합니다. 어 좀 thank you. 어 좀 싸버릴 것 같은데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음. 여기 zealot 이삼입니까? 이삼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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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푹푹푹푹푹푹푹푹푹 푹. 우와 감사 음냐 드리드리 음냐고 감사 어 드립니다. 어, 감사드리고요. 호야 노포. 어 조금 어 쌀 것 같은데요. 툭툭툭툭툭 감사드리고요. 감사 어 우리 음냐 어고고. 가스통 가고 있습니까? 보다 음냐 드리고요. 포 여기가 되지 않는 것 같네요. 에너 여크 여크 여크유 에너 푸푸라이클랄라 도망가겠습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냐. 질러 달리고 있는 모습 에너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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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했고요. 감사드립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 어 조금 지려버리는데요. 음. 이 친구 정말 살벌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진지하게 하면 완전히 달라지는 모습이군요. 중요한 것은 안 좋게 달라졌다는 겁니다. 조금 쌀 것 같은데요, 형들 포. 예. 이 친구 정말 포포할래 포. 중요한 것은 안 좋게 달라졌다는 겁니다. 이 친구 정말 포 왜 이러는 애너 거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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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포포 보할래 포. 정말 어 살벌합니다. 지려버려 주는군요. 음.
달라지긴 달라졌어요. 안 좋게 말입니다. 정말 치려버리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 정말. 오, 육, 칠, 팔 해주는 모습이고 가수 좀 늘려주시더라. 하게 lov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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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냐 흠냐로 요요요요요. 와우. 베르핑 어 까르 까르 까르통나까지 올라가 어 무슨 모습이요. 냠. 그럼 조금만 더 뽑아줄 수 있도록 하게 어 웃으면 냠. 허크마이요. 조금 자크제를 부탁드릴게요. 냠. 나 요크 실금이 있어요. 포포 할래포. 에너 요르크 실금 포포 할래포. 조금만 자크제 부탁 음냐들이 음냐 음냐 음냐고. 네? 압박은 조금만 멈춰줘요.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 그들아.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냐. 음. 일단은 조금만 더 해처리 늘려주시도록 하게. 어웃음이 음냐호와. 에너 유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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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처리까지 올라가 어웃음이라 냐. 일단은 sunken 하나 박아주는 모습으로 이걸 보고요. 냐. 음. 이 친구 정말 치려버릴 수 있습니다. 라일라일라일라일라일라일라 선포 안덜포. 에너 미르크 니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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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할래 뽀뽀 할래 포포 할래 포. 절대로 절대로 롤커가 정찰돼서는 안돼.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흠냐리 흠냐리 뿜냐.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모습이고 흠냐리 흠냐리 흠냐. 오버로드 속업도 찍어주는 에너 모슬러비고 바로 달려 음냐 줍니다. 감사 어두리 음냐 음냐 음냐고 음냐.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모습이고 어 흠냐리 흠냐리 흠냐 흠냐. 출동 에너 중크비 에너 와이크 와이크 와이크려 들어갑니다. 한 방에 쑥 들어갈 거예요. 흠냐리 흠냐리 뿜냐. 한번 살짝 던져볼게요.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냐. 조금 어 지려버리는 것 같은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음냐 드리 드리 음냐고 한 번도 겪어본 적 없는 타이밍에 럴커가 지금 만원수가 들이닥칠 겁니다. 감사드리고요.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예? 이거 마삼포포. 예? 이거 좀 지려버리는 거 아닙니까 형들포. 예?
이거 맞냐? 예? 오, 육, 칠, 팔, 구, 삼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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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팔 로 삼 불고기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로 야암더. 오우 세케랍인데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뭐 슬럽 이글 뽑고 올라가 음냐줍니다. 그런 디펜스 게임 해줍니다. 디펜스 어 게임 in the world heavyweight 타크 타크 어 타이넬도 와우. 감사 음냐 드리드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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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 조금 어 줄여버리는 것 같다. 어 요크마리가 음냐리 음냐리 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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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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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지. Oh my God. 감사 음냐 드립니다. 희한하게 게임하기 때문에 체험 공방 현장입니다. 오늘도 희한한 공방이었습니다. 조금 싼 것 같군요. 그죠? 감사합니다. 음.